수화습관 문혁입니다. 네, 어, 오늘 배울 단어는요. 네, 어, 거의 마지막인데요. 오늘 배울 단어는 새롭다입니다. 새롭다. 네. 어, 옛날 것은 다 지내고, 네, 온고지신. 옛날 것은 다 버리고, <laughs> 아, 옛날 것은 다 지나가고, 이제 새 것이 온다. 네. 어, 우리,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해 주셔가지고, 사랑해 주셔가지고, 우리, 어, 더, 더드림 수화연구소 이제 홈페이지가, 예, 어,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번에 새롭게, 올해, 올해 일월에 새롭게, 예, 새롭게, 예, 리뉴얼 중입니다. 그래서 리뉴얼해서 이제 또 보여드릴 건데요. 어, 새롭다라는 단어가 갑자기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새롭다라는 수화는 어떻게 하냐면요. 예, 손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튀기는, 튀기는 모양. 예, 손 씻고 이렇게 물 튀기잖아요. 그 튀기는 모양을 얼굴 앞에서, 그리고 눈앞에서 튀기면서 손을 앞으로 내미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하면 끝이 아니가, 이걸, 이것만 하면 끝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놀라는 표정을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대상을 보고요. 요 만약에 이 사람 머리를 새로 하고 있어. 그러면 네, 이제 뭐 핸드폰을 새로 써서 핸드폰 새 거야. 뭐 네, 그때 그래서 새롭다, 새 거, 아니면 뭐, 뭐 그런 하여튼 새롭다, 새롭다. 그래서 뭐, 어, 창조하다 그럴 땐 새롭게 만들다, 뭐 아니면 새 거, 뭐 새롭다. 그러니까 어떠한 새로운, 어, 형태를 만들어가는 거나 혹은 새 거, 어떤 상태, 예, 그런 걸 할 때 그냥 가리지 않고 그냥, 예, 그러면서 놀래는 정도가 있잖아요. <gasps> 뭐 예를 들면, 아, 내가 옛날에는 아, 나쁜 놈이었는데 이제는, 어, 마음이 변해서 이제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때 새 사람이 되었어요. 예, 이런 식으로 그럼 헉, 새 사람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예, 아니면, 예, 뭐 여러 가지 상황들, 아, 내가 지난번에 어디, 어, 어디 뭐 사무실 갔다 왔더니 그 뭐 농아인협회 뭐 수화교육장 보니까 완전히 새 걸로 완전히 다 바꿨어. 진짜 새거, 얼마나 새거, 아, 넓고 막, 막 깨끗하고 뭐 새거, 새거, 예, 뭐 책상도 새 거고 의자도 새 거고 뭐 칠판도 새 거고 뭐 카메라도 새 거고 뭐 프로젝트도 노트북도 다 새 거고 새 거고, 예, 그럴 때 쓰는 게 새, 새롭다. 네, 어렵지 않으시죠? 네, 재밌으시죠? 네, 그래서 우리 홈페이지도 새롭게 리뉴얼 될, 될 거라는 거 기대해 주시고, 예, 다음 달 이월 달에 한번 또 구경 한번 오세요. <laughs> 네, 네, 어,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하루 삼 분의 기적, 예, 자주자주 들어오시고, 예, 백 개 끝내도 어떻게든 자주 올 거예요. 네. 어, 수고하셨고, 어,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